저는 그렇게 인생을 오래 살지는 않았는데 주변 사람들을 보면 인생 살면서 고민도 해보고 힘든 일도 겪어보면서 조금 더 성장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데 저는 그렇게 크다란 고민도 없고 그렇게 힘든 일도 없어서 발전도 없는 것 같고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서. <laughs>
<laughs> 자기가 왜 고민이 없어? 지금 고민이 없는 고민을 하고 있잖아. 고민이 없다니. 지금 고민이 그 얼마 큰 고민인데. 고민이 없는 고민이 제일 큰 고민이야. 음.
그럼 저 스물세 살이요.
그러니까 자기 몇 살이야? 스물세 살.
네.
어, 지금 학교 다녀요?
네.
그러면 자기 돈으로 다녀요? 부모가 주는 돈으로 다녀?
부모님 돈으로 다니.
그거 안 돼. 그러니까 오늘부터, 오늘부터 내 먹을 건 내가 번다. 이렇게 생각해야 돼. 학교, 학교 갔다 와가 아르바이트를 해가 하루에 한 두 시간쯤 아르바이트를 해서 자기 생존은 자기가 유지해야 된다. 알았어요?
네.
학비는 못 벌면 그거는 아버지한테 매년 장학금을 내면 차용증서를 써주고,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차용증서를 써주고 이자는 안 주더라도 무이자만 해도 고맙나 안 고맙나?
감사해요.
고마워.
네.
그럼 생활비는 내야 되잖아. 생활비를 내는데 생활비를 내가 낼 형편이 안 되니까 뭐 한다? 노력봉사를 해야 돼. 아침 일찍 일어나가 밥 딱 해가 부모님 깨워서 드시게 하고, 어? 주말에는 딱 지방 대청소하고 세탁기 딱 돌리고 빨래 널고. 그러면 요즘 최저임금이 칠천 원인가 팔천 원 되잖아, 그지? 그러면 내가 오늘 두 시간 일했다. 하루에 두 시간씩. 그럼 만 얼마, 한 달 계산하면 얼마, 한 내가 방 하나 쓰고 내가 옷 입고 이러면 이게 밥 먹고 이러면 이게 방값 이십만 원에 이십오만 원에 딴 데는 한 오십만 원 하지만 좀 싸게 해야지. 그래 한 집에 살면서 이렇게 해가 계산하니까 한 달에 한 사십만 원, 오십만 원 내가 적어도 이 정도 생활하려면 내야 된다. 그럼 내가 하루에 몇, 한 달에 며칠을 일하면 이거를 갚는 게 된다. 이렇게 딱 원칙을 정해가지고 생활하고, 용돈은 또 밖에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벌어서 쓰고, 이렇게 딱 자기가 생활을 하면 저절로 이런 인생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야. 고민 안 생기는 고민하지 말고. 아시겠어요?
네.
그러니까 자립을 했는데도 아무 고민이 없다. 이건 베스트야.
어,
내가 자립을 했는데도 아무 고민이 없다. 이건 최고로 인생을 잘 사는 건데, 남에 얹혀서 살면서 고민이 없다. 그러니까 고민이 없는 게 고민이 되는 거야. 알았어요?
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젊은이가 자립하는 게 꼭 밖에 가서 돈을 벌어야 자립하는 거 아니에요. 집에서 받는 혜택을 뭐 한다? 집에서 노동을 통해서 그걸 딱 어, 계산을 해서 갚으면 돼. 그러면 부모가 볼 때 자식에 대해서 믿음이 생길까 안 생길까? 생기지. 믿음이 생기면 잔소리가 적어지는 거예요. 자연적 어른 대우를 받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모는 자식한테 간섭을 안 해야 되고, 간섭도 하지 말고 못 하지 마라, 도와주지도 마라. 이 부모가 꼭 지켜야 할 일이에요. 어릴 때는 야단도 치지 말고 해주지도 마라. 커서는 간섭도 하지 말고 도와주지도 마라. 어릴 때 야단치면 심리가 억압이 됩니다. 도와주면 버릇이 나빠져요. 커서 잔소리하면 어른이 못 됩니다. 어린애처럼 잔소리를 하니까 애가 계속 어린애가 돼요. 어. 도와주면 자립을 못 합니다. 부모 입장은 그래요. 부모가 자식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. 첫째가 심리적 안정, 자녀가 심리적 안정을 갖도록 해요. 저렇게 아까 불안하게 저런 거 다 부모가 어릴 때 저게 다 부모의 심리 불안 때문에 아이들이 심리 불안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심리가 편안하도록, 그럼 절대로 야단치면 안 돼요. 음. 근데 그럼 애 하자는 대로 해주냐? 그럼 버릇이 나빠져가 사회성이 없어집니다. 절대로 하자는 대로 하면 안 됩니다. 딱 내 할 일만 하고 나머지는 관여를 안 하고 지가 울든지 죽든지 내버려 둬야 돼요. 이 정도로 딱 냉정해야 돼요. 그러니까 심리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는 따뜻한 사랑이라 그러고, 아주 자립하도록 돕는 거는 뭐다? 냉정한 사랑이라 그래요. 그 부모는 자식에 대해서 따뜻한 사랑과 냉정한 사랑을 해야 한다. 그 다음에 좀 크면 잔소리하지 말고 이제 지원하지 말아야 됩니다. 음, 자식은 마찬가지예요. 자식은 거꾸로 딱 크면 자기 일은 자기가 딱 하고 계산하고 딱 영수증 학자금 받으면 딱 차용증서 써주고, 어. 그래도 은행에 가면 적어도 사부 이자는 줘야 되는데 이거 무이자잖아. 그것만 해도 엄청나게 고마운 일이에요. 어, 딴 집에 가서 방 얻어서 요즘 고시촌에 살다 보면 불도 나고 이러잖아, 그지? 집에 방에다가 응접실도 아버지 거, 부모 거 내가 공짜로 쓸 수도 있잖아, 그지? 밥도 먹을 수 있고, 딱 계산해가 좀 싸게 계산해가 딱 일당 해가 딱딱 해가, 그래가 자녀들이 딱 크면 집안일 딱 분담하고 주말 되면 청소 딱 하고, 어? 아침 일어나면 애들이 먼저 일어나서 딱 밥 해놓고 부모 깨워서 드시게 하고, 그리고 딱 설거지 해놓고 출근하고, 그래 봐라. 부모가 애들한테서 잔소리 할 게 뭐가 있나. 그러면 나중에 후원이 더 하고 싶을까? 덜 하고 싶을까? 더 하고 싶지. 그래도 후원은 받으면 안 돼요. 딱 자립을 해야 돼. 그래야 내가 잔소리를 막을 수 있어. 그러면 내가 나중에 결혼하거나 연애할 때도 내가 뭘 딱 해도 부모가 처음에 반대해도 아, 쟤는 지 일 알아서 하는 거다 해서 반대도 적은 거예요. 이렇게 자기 삶을 자기가 딱 챙겨야 되는데 얹혀서 살면 나중에 그게 이제 없어져.